온전할 전, 고을 주를 쓰는 온전한 고을 전주는 전라북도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주는 500년 조선왕조의 역사와 문화, 맛의 고장이기도 합니다. 그런 전주에서 자란 저는 어렸을 때부터 가족, 때로는 친구들과 경기전에 자주 놀러갔습니다. 하루는 해설사 선생님을 따라 경기전 구석구석 설명을 들었습니다. 또 하루는 경기전 앞 하마비를 찰흙으로 빚어 만들기도 했습니다. 어진을 보관하는 흙장개도 만들었고 용선, 봉선도 채색해 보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경기전에 자주 가며 추억을 쌓았습니다. 얼마 전 전주에 방문한 친구와 경기전에 방문하려고 했는데 문을 닫아 구경하지 못했습니다. 알고 보니 코로나19 재확산에 대한 조치로 임시 폐쇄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의 상황에서 경기전을 알리고 싶어 온라인 경기전 투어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과거에 제가 직접 보고 경험하고 설명 들은 것들을 바탕으로 말입니다. 온라인이지만 괜찮아. 온전한 경기전 투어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방문한 경기전은 사적 제339호로 전라북도 전주시 완산구에 있는 조선 전기 제1대 태조 어진을 모신 사당입니다. 이곳은 조선왕조의 발상지라 여겨지는 전주에 세운 전각으로 세종 때 이름이 경기전으로 바뀌었습니다. 지금의 건물은 임진왜란 때 소실되었던 것을 광해군 때 중건한 모습입니다. 본격적인 투어 전 앞을 보시면 하마비가 보이는데요. 지위의 높고 낮음을 떠나 모두 말에서 내려 예를 갖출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입구를 지나 앞귀를 쫓는 홍살문, 외삼문, 내삼문을 차례로 지나면 정전이 나옵니다. 정전은 보물 제1578호로 어진을 보관하던 곳인데요. 안정된 구조와 조형비례, 섬세한 조각과 화려한 단청이 다른 유교 건축과 차별화된 왕실의 권위를 보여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현재의 어진은 고종 9년 서울 영희전의 영정을 모본으로 새로 그린 것으로 국보 317호로 경기전 어진박물관 수장고에 보관 중이고 특별한 시기에만 전시를 진행합니다. 진본이 실제로 보고 싶은 분들은 어진박물관 홈페이지를 통해 알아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은 전주 사고입니다. 내부에는 실록과 어진을 보존하는 과정과 관련된 기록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어진박물관입니다. 어진박물관은 태조 어진과 관련 유물을 보존하기 위해 지어진 국내 유일의 어진 전문 박물관입니다. 어진뿐만 아니라 봉인할 때 쓰였던 신연, 향정자, 가교 등의 의식구 관련 유물도 함께 관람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온라인이지만 괜찮아. 온전한 경기전 투어는 여기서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